안녕하세요. 복지 사각지대 아웃을 외치는 복지다있소입니다. 이번 달부터 60세 이상 74세 이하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시행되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순차적으로 접종을 하고 계실 텐데요. 그 과정에서 백신 접종을 해야 하나, 혹시 부작용이 생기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복지다이소에서는 백신 접종 후 이상 반응이 생겼다면 어떻게 지원 신청을 해야 하고 지원 금액은 얼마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던 뉴스였던 것 같아요. 40대 간호조무사 남편분이 국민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리면서 많이 보도됐던 건데요. 아내가 간호조무사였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거부할 수도 백신을 선택할 권리도 없었는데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고 이후 19일 만에 사지마비가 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40대 간호조무사는 급성 파종성 뇌척수염이라는 병명으로 진단을 받았는데요. 담당 의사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치료와 재활을 필요하고 장애 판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 더 큰 문제는 바로 현실적인 문제일 것 같아요. 치료비와 간병비 문제인데요. 일주일에 400만 원씩 치료비와 간병비가 나왔다고 하네요. 그런데 보건소에서는 치료가 모두 끝난 다음에 치료비와 간병비를 일괄 청구하라고 이야기했고 심사기간은 120일이나 걸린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120일이면 30일씩 4개월이거든요. 4개월 후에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이 국민청원을 접하시고 많은 분들이 나도 이런 후유증을 앓게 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바로 다음 날에 간호조무사에 대한 지원 방안을 검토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그 후 5월 17일에 백신 이상 반응 보상금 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이런 백신을 맞고 이상 반응을 호소하는 국민청원에 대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정은경 청장은 코로나19 백신이 신종 백신인 만큼 인과성을 판단하기에는 정보가 불충분한 사례들에 대해서도 진료비를 지원하고 추후 조사를 통해서 인과성이 확인되면 지원을 좀 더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떻게 신청을 해야 하고 얼마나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청 방법입니다. 접종자 본인 혹은 보호자가 주소지 관할 보건소를 방문해서 관련 서류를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보건소를 방문하기 전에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문의 후 방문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상금액입니다. 30만 원 미만인 경증 환자에 대해서도 전액 보상을 결정했고요. 1인당 1,000만 원 한도에서 지원하겠다 밝혔습니다. 이 제도 시행 이전에 접종하신 분들도 중증 이상 반응을 호소했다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미 보상을 받았는데 이후 조사를 통해서 백신 인과성이 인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미 지원한 것을 환수하지 않습니다. 보상을 신청한 이후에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내가 지원금을 받게 됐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본인과 보호자가 보건소를 찾아 피해 보상을 신청하셨을 텐데요. 의사도 이상 반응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고와 신청을 통해서 접수받은 것들은 지자체의 기초조사를 거치는데요. 지자체 담당자 혹은 신속대응팀이 기초조사를 시행합니다. 이후 지원 대상자 심의 선정 과정을 거치는데요. 피해조사반, 피해조사 전문위원회가 지원 대상자를 심의하고 선정하게 됩니다. 이후 피해 보상을 신청한 분들에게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이렇게 정부 지원책뿐만 아니라 한 지자체는 우리가 추가 지원하겠다라고 나섰는데요. 바로 부산시입니다. 부산시는 백신 부작용이 발생했다면 우리 시에서 1,000만 원을 더 지원하겠다 밝혔습니다. 조금은 백신 부작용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고 백신 접종을 나서달라는 의미일 겁니다. 그래서 부산 시민이 만약에 백신 접종을 맞고 부작용을 호소했다면 정부 지원금 1,000만 원에 치료비 1,000만 원을 더 지급받게 됩니다. 이 2천만 원은 최대 금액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산시에서는 5월 14일 이 같은 결정을 내렸는데요. 14일 이전에 백신을 맞고 부작용이 있었더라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서 다양한 정보들 복지다이소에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요. 복지 받으세요.